지금 말씀드린 간단한 결론을 얻어내기까지 쓴 예산이 한 백사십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. 한 칠, 팔 년 정도 굉장히 여러 가지 연수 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얻어낸 결론은 이런 거였습니다. 이 년 동안 정책개발팀에서 이제 활동을 했고요. 주로 연수 정책을 이제, 어, 다듬었습니다. 처음 경기도 교육청에 진보교육감이 들어오고, 그러니까 경기도 교육청은 진보교육감이 된 지 팔, 구 년 정도 됐, 조금 있으면 십 년입니다. 굉장히 많은 개혁 정책이 시도됐습니다. 첫 번째 저희가 쓴 개혁 정책의 방법은 훌륭한 강사를 모셔다가 강의를 듣게 하는 거였습니다. 엄청나게 많이 저명하고 훌륭한 분들을 강사로 초빙해서 강의를 쏟아부었습니다. 평가는 나빴습니다. 사람들이 눈이 높아졌지만 좋은 게 무엇인지는 압니다. 그러나 행동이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눈은 높아지지만 그 비평은 하지만 삶이 달라지지 않는 걸 보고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희가 쓴 방법은 토론이었습니다. 엄청나게 또 많이 대대적으로 토론을 시키고 이제 했습니다. 그러면서 저희는 알았습니다. 토론을, 모든 토론을 시키고 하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강한 사람이 그 탁자를 지배한다는 걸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확인을 하면 세상이 좋아지기 전까지 우리는 할 게 없는, 이걸 보고 저희가 굉장히 추-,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정책 쪽에서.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토론 위주로 연수를 하면서 실패하는 걸 저희가 체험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도입한 게 독서 토론이었습니다. 그러자 달라졌습니다. 왜 달라졌는가 하면은요, 책을 읽으면 실패한 얘기만 담겨 있지 않습니다. 책에는. 책에는 성공, 실패 끝에 성공하, 성공했다는 얘기가 이십 퍼센트 정도 항상 담겨 있습니다. 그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담겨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누군가가 이런 현실에서 뭔가를 가꿔서 작은 꽃을 피워나가는 대안을 만들어 나가는 거를 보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뭔가를 공격하고 난 다음에 새롭게 가꾸어 나간 얘기를 독서 토론에서는 하게 된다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간단한 결론을 얻어내기까지 쓴 예산이 한 백사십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얻어낸 결론은 이런 거였습니다. 강사를 세워서 강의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가 아니라 그것만으로 안 되는 겁니다. 좋은 책을 읽고 이야기를 해야지만 지속 가능하게 사람이 성찰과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책을 읽고 이야기하는 방법을 했을 때만이 어, 각각의 학교에서 선생님들이, 어, 공부 모임들이 작동하면서 지속해서 쭉 성장과 성찰이 이루어질 수 있다. 이게 이제 저희의 결론이었습니다.